네, 반갑습니다. 김브라더스의 김형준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당연히 휴일은 돈을 더 벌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평일보다 더 집중을 해야겠죠. 오늘도 채용 미팅이 있어서 출근을 한 상태고요. 우리 세일즈에서 처음 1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많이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왜 세일즈에서 처음 1년이 가장 중요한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업계에 10년이 됐는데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극히 대기만성형이라는 것은 정말 극히, 극히 드뭅니다. 처음에 힘들다가 나중에 이렇게 잘 되는 경우는 정말 극히 드물어요. 그만큼 처음이 가장 중요하다. 그 처음에서도 1년, 더 짧게 보면 3개월. 그러니까 처음 100일이 정말 중요해요. 초반에 업적이 나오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려가면 내려갔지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 초반 3개월의 습관이 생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 3개월에 좋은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나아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업계에서도 3개월의 평균 업적이 남은 업적을 좌지우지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만큼 초반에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으면 또 그때의 좋은 습관을 들이지 못하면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열심히 해서 된다라는 것은 쉽지 않다. 그래서 1년만 미쳐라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자영업, 자신의 이 세일즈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정말 처음 100일에, 처음 1년에 모든 걸 쏟아야 됩니다. 정말 24시간이 하루잖아요. 정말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남은 시간은 자기가 시작한 사업에 혼신을 다해서 집중을 하고 정성을 쏟아도 될까 말까 한 게 성공이기 때문에 처음 3개월, 정말 길면 1년은 업적도 업적이지만 정말 집중, 정말 심한 말로 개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될까 말까 한 게 정착이고 성공이더라. 그래서 처음 3개월에 모든 것을 쏟아야 되고 그때 뭔가 이 퍼포먼스, 업적이나 이 급여가 들어와야지 그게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또 사업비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모든 걸 걸어야 된다. 대기만성형은 없다. 자영업에서 대기만성형은 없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세일즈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 1년에, 처음 100일에 모든 걸 쏟아라. 영업은 시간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집중한 것에 비례합니다. 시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집중도가 중요합니다. 하루에 어떻게 내가 집중을 해서 하루하루를 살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물쩡 어물쩡 100일 보낸 것보다 정말 집중해서 보낸 한 달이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일즈를 하시는 분들은 꼭 초반에 혼신을 다해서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자영업에 꼭 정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김브라더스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